이번 선시는 조선의 의병장으로 활약했던 허백 명조의 수양버들 늘어선 길입니다. 수양버들 늘어선 길, 죽이 갸웃 기울고 비단창 안개 낀 듯 아쟁비파 목매이네. 동풍은 연약한 꽃 아랑곳하지 않아 장안 저 백만가에 가득히 흩뿌리네. 원제는 동가우음입니다. 자맥 수양 주기사 사창여무 인쟁파 동풍불관 화무력 취만 장안 백만가. 여기서 자맥은 도시의 길거리를 말하고 주기는 술집을 알리기 위해 걸어둔 깃발을 뜻합니다. 담판하는 선의 어록에 자주 나오는 말이죠. 글자대로 보면 판자를 짊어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마 이 말을 풀어보면 판자를 짊어졌으니 한쪽밖에 볼 수 없을 것은 뻔한 사실이죠. 다른 한쪽이 널판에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머저리를 비꼴 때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화무 십일홍이라. 제 아무리 예쁜 꽃이라도 열을 넘기지 못하고 져버리는 줄만 알았지. 봄이 오면 그 꽃진 자리에서 다시 새꽃 돋아나는 줄은 모르는 그런 사람을 일컬어 담판하니라 합니다. 덧없는 인생 속에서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그런 것을 찾을 줄은 왜 모른단 말입니까? 멀리 보면 덧없음은 저 불멸의 바다 그 소리로 울려오지 않습니까? 수양버들 늘어선 길, 죽이 갸웃 기울고 비단창 안개 낀 듯 아쟁 비파 목매이네. 동풍은 연약한 꽃 아랑곳하지 않아 장안 저 백만가에 가득히 흩뿌리네.
허백 명조의 선시 수양버들 늘어선 길이었습니다.